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번에는 예제 9번이에요. 오늘 찍는 건 이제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한 요거까지 찍으면 한 30분이 넘죠. 넘을 것 같은데. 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거답게 생긴 게 복잡하네요. 빼는 걸로 생각을 하든, 더하는 걸로 생각을 하든, 그냥 한 방에 끝나기는 조금 어려운 형태? 라고 보시겠죠. 일반적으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한 방에 끝나기는 이제 뭐 한 번 그리고 한 번 빼주고 그렇게 만들기는 좀 힘들다. 다양하게 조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결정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그런 이제 작업을 줄이려면 단면을 이제 계속 자꾸 XY 평면에서 보는 것. 그리고 지금 형상이 파져 있거나 아니면 거기 돌출돼 있거나 라는데 거기가 만약에 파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파지기 전의 형태, 아니면 돌출돼 있다고 하면 돌출되기 전의 형태를 생각을 하시면 작업 자체가 조금 단순해져요. 그러니까 과정 자체가 줄어요. 내가 그려야 될 단면을 어떻게 그려야 되느냐, 그거 판단을 잘하면. 일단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지금 35에 20에 20짜리 직육면체를 그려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비춥니다. 그렇게 되면 작업수가 많이 늘어나요. 까더라도 두 번을 까줘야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경향이 있어서 솔직히 말하면 저는 비추라고 할까요? 뭐 어쨌든 3D의 작업 방식은 이제 결정적인 결과물이 동일하다고 한다면, 걸린 시간을 무시한다라고 한다면, 걸린 시간이나 이제 수고를 무시한다고 한다면, 모두 결과가 동일하면 동일한 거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 일단은 저거는 직육면체를 통째로 이제 만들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건 앞에서도 많이 다뤘고, 뭐 제가 굳이 잘못된 예시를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잘못됐다고 말하기 좀 그렇고, 제가 이제 원치 않는 방법, 제 몸에 들지 않는 방법을 가지고 하는 건 좀 거시기한 것 같고, 일단 더하는 방법을 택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단면을 이걸 볼 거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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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니은자 형태의, 보시는 요 니은자 형태의 저는 단면을 볼 거예요. 이걸 봐서 이쪽 방향으로 이만큼 돌출해 주겠죠. 즉 지금 이제 보면은 이제 X, Z 평면과 평행한 상태로 그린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돌출을 할 거다. 그리고 이제 요 위에 있는 블럭은 어딜 그리든 상관없겠지만 어쨌든 요만한 사각 블럭을 하나 그려서 5mm만큼 돌출을 하고 이걸 하나 뭐 해줘요? 이쪽으로는 카피. 복사만 해주면 돼요. 저걸 다시 그릴 생각하지 말고 카피. 그래서 하나로 합쳐주면 될 거다. 예. 저는 이렇게 이걸 보면 이게 바로 떠올라요. 또 합쳐서 만들겠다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해보면 라인 35, 그쵸? 자, 그 다음에는 Z축으로 플러스 방향으로 10mm만큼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15mm 남겨야 되니까 20mm만큼 가고, 위로 10mm, 그 다음에 이쪽으로 15mm, 그 다음에 닫기 10, 이렇게. 그쵸? 제가 처음에 계약한 게 요거였죠. 요걸 이제 REG region으로 선택해서 하나를 합쳐주고요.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EXT 돌출로 선택하고 엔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20mm 해주면 되겠죠. 거기에 이제 없는 요 블럭만 있으면 돼요. 블럭. 블럭은 이제 REC. 자, 컴퓨터 많이 버벅대고 있는데 여기를 찍고, 그 다음에 골뱅이 X축으로 마이너스 10, 10인데 100이 들어갔네요. 예, 10, 그 다음에 Y축으로는 5, EXT 선택하고 엔터. 자, 높이는 5mm. 요거 하나 만들어 놓고 지금 요거 겹쳐 선이 겹쳐 보이는데 저렇게 하는데 요렇게 위치도 맞는지 제대로 보기 위해서 좀 돌려볼게요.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이제 얘를 뭐 해줘요? 반대쪽은 똑같은 사이즈니까 복사를 해주면 되겠죠? 카피, CO. 그 다음에 이제 이 블럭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요 점이죠, 요 점. 요 점. 요 점이, 여기로 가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되겠다. 자, 그리고 이거를 뭐 해줘요? UNI.
이렇게 합쳐주시면 되겠다. 그렇죠? 이제 요게 합쳐서 만드는 방법이고, 저는 여기서 합쳐서 만드는 방법이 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빼서 만드는 방법보다. 자, 빼서 만드는 방법. 자, 빼서 만드는 방법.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저는 이제 요 빼서 만드는 방법을 할 때 이제 뭘 볼 거냐. 근데, 이게 이제 직육면체를 다를 해서 뺀다 그러면은 빼는 게, 여기 보면 이제 요쪽 바닥까지의 높이하고 이제 요쪽 바닥까지 높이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를 뺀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두 번 빼야 되거든요. 대부분은 저걸 이제 직육면체를 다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이고. 요렇게. 그쵸? 요렇게. 요것만 처리하시면 이해하실까요? 여기가 안 파진. 그쵸? 요렇게 된 면을 볼 거예요. 이렇게 된 단면을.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나요? 여기가 파지기 전. 그러니까 여기가 대부분 이제 하실 때 여기가 파져 있으니까 이걸 저기가 파지기 전의 모양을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그걸 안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데 그걸 한다면 이제 요거예요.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니은자잖아요. 니은자인데 이제 높이가 다른, 파진 높이가 다른 니은자잖아요. 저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걸 하고 나면 뭘 해줄 수 있냐면 여기서 이제 T자 위에서 보면 T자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파진 게 T자. T자 모양을 두께 5로 하나만 만들어서 파줄 수가 있어요. 예, 하나만 만들어서. 그쵸? 예, 그렇게 해줄 수 있다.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굳이 파서 만드는 거를 이제 메인으로 본다면 그렇게 해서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계획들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필요한 게 여기서 자, 플러스 X축으로 이제 35, 그 다음에 Z축 플러스 방향으로 여기는 이제 저 튀어나온 것까지 계산해서 하니까 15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빠지는데 마이너스 X축으로 빠지는데 이제 15만 남기고 빠져야 되니까 이제 20만큼 가야겠죠. 35였으니까. 그 다음에 위로 올라오는 거는 Z축으로 올라오는 건 5mm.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X축으로 가는 건 15mm. 그 다음에 닫기 C로 닫고 이거를 REG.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만든 거를 EXT 돌출 선택하고 이쪽으로 이제 두께가 이제 폭이 20, 이렇게 되고 이제 요 위에다가 T자를 그려주면 돼요. T자 그려지는 거 이제 잘 안 보일 테니까 일단은 그리는 이제 색상을 좀 바꿀까요? 계속 겹쳐서 그리는 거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색상을 빨간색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죠. 잘 보이나? 의미 없을 수도 있어요, 이 행위가. 자, 일단은 빨간색으로 바꿔서 그려볼게요. 일단은 여기는 그냥 그리면 되겠네요. 라인 해가지고 이제 요 점에서 요 모서리까지 요렇게, 그쵸? 보이시죠? 이렇게 빨간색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 이제 10, 그쵸? X축 방향으로 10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Y축 방향으로 가는 거는 이제 5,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X축 방향으로 10을 오고, 그쵸? 그 다음에 다시 Y축 방향으로 10을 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축 방향으로 10을 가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5를 가고, 닫기 C. 이거를 이제 하나로 합치면 되겠죠. REG region으로 합쳐주고, 그 다음에 EXT 돌출 명령을 실행을 해서 얘를 선택하고 엔터. 엔터가 안 먹었네요. 엔터. 자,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는데 아래쪽으로 가려면 마이너스 값이 들어가야죠. 5mm만 마이너스 5. 그래서 이제 SU 여기서 엔터, 얘를 엔터 빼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clears throat> 저렇게 이제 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coughs> 빼서 이제 만들어준다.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단면을 볼 때 너무 이제 자꾸 저기서 그냥 무조건 직사각, 정사각, 그냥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걸로만 자꾸 생각을 하시려고 하는 경향들이 조금씩은 계세요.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 돌출이라는 명령이 한 방향으로 쌓아주는 거잖아요. 그 한 방향으로 쌓아주는데 동시에 같은 거리를 갈 수 있는 모양 전체를 봐주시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해요. 그걸 좀 해주셔야 작업이 좀 더 과정이 이제 줄고 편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